긴급 분석입니다. 정부 쿠팡TF 통해 영업정지까지 검토. 여러분, 매일 아침 올 줄 알았던 로켓 배송이 갑자기 멈춘다면 어떨까요? 최근 정부가 쿠팡 TF를 가동하며 영업정지 카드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왜 갑자기 쿠팡 TF가 가동됐나요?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최근 3,370만 건이 넘는 역대급 고객정보 유출 사고가 터졌습니다. 문제는 쿠팡 경영진이 국회에서 미국법 기준으론 위반이 아니다라는 식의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정부가 강력한 조사를 추진하게 된 겁니다.
그럼 정부의 쿠팡 TF가 정말 영업정지까지 끌고 갈까요?
법적 검토는 진행 중이지만 전문가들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고 봅니다. 정부와 국회를 무시한 듯한 자세가 문제겠지만 감정적으로 기업 죽이기를 하기엔 우리 경제에 미치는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가정이지만 쿠팡이 영업정지를 당하게 되면 파급 효과는요?
첫째, 물류대란이 불가피합니다. 생필품을 로켓 배송에 의존하는 국민들의 일상이 상당 부분 영향받습니다. 둘째, 입점업체의 줄도산이 가시화됩니다. 쿠팡에 입점한 수십만 업체의 판로가 막히게 됩니다. 셋째, 일자리 쇼크입니다. 물류와 배송에 종사하는 수만 명의 생계가 위협받습니다.
쿠팡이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규정과 법에 근거하여 확실히 고쳐야죠. 하지만 정부나 국회가 감정적 접근으로 문제 해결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입점업체와 소비자 피해를 최소화하는 실익 중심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